안녕하세요. 산속의 일상입니다. 오늘 야경버섯 산행 또 나섰고요. 저 상류까지 일단은 골짜기 따라서 올라가는 중인데, 오늘은 진짜 <laughs> 뭐가 보일지 모르겠습니다. 원래 이 계절에 상당히 추웠거든요. 눈도 잔뜩 쌓이고 했었는데, 지금 이렇게 비도 왔었고 해가지고 이제 눈이 다 녹았습니다. 지금 기온도 상당히 높고요. 벌써 가슴까지는 좀 어느 정도 젖은 것 같은데, 아무튼 오늘 열심히 한번 산행을 해보겠습니다. 무엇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한 3시간가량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. 지금, 아유, 상당히 여기 굉장히 미끄럽고, <laughs> 아직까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저 왜, 지금 올라가는 이유가 왜, 박달나무가 좀 굵은 게 있어요. 그래서 혹시나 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럼 올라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여기 지나가다가, 아이고, 여기 보시면은 이게 상황이 다 썩은 겁니다. 여기 갓상황이 있네요. 갓상황이 상태가 어떨까요? 이제 이거는 제대로 건조가 된 거예요. 제대로 건조가 된 건데, 여기도 갓상황이, 예. 제대로 건조가 됐는데, 나머지 편으로 붙은 거는 이제 다 썩고요. 이제 갓으로 된 건 그냥 떨어질 정도로 지금 이렇게 아직까지 쌩쌩합니다. 이거는 이제 굉장히 다 건조된 거기 때문에 바로 이제 차 끓여 먹어도 괜찮습니다. 아주 귀한 <laughs> 여기 보시면은 항철 상황입니다. 항철 상황. 항철 상황이고요. 이게, 지금 여기, 여기 보면, 아니, 다 썩었습니다. <laughs> 썩고, 그 밑에 딱 갓상황 딱 3개 건졌습니다. 그럼 계속 찾아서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이렇게 간간히 전나무는 보이는데요.
지금 산이 얼마나 높은지 지금 저 위에 상류까지 올라가려고 하는데, 지금 너덜바위 쪽이나 이 잔자가 깔린 데는 이동하기가 그렇게 빨리 이동하기가 쉽지는 않고요. 아이고, 이렇게 숨이 차는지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 지금 아유, 지금 거의 저 정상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, 지금 현재 여기 위치가 한 1000고지 정도 되거든요. 아무것도 못 봐가지고 혹시 정상 부치로 해가지고 다른 등강으로 내려타면은 혹시나 뭐가 보일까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전나무는 상당히 많이 보여요. 이제 전나무는 많이 보이는데 숙주목이 하나도 없다는 거. 좀 아쉽긴 한데, 그래도 한번 쭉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지금 빗방울이 떨어져요, 이제. 빗방울이 떨어지는데 이제 많이 좀 안 떨어지고 그러면 올라갈 만하죠. 너무 어두워요. 그럼 올라가서 뵙겠습니다. 아주 힘들게 여기 부러진 나무인데요. 황철나무를 잔뜩 여기 붙어 있는 거를 봅니다. 이 밑에도 조금씩 깔려 있는데 이 나무가 제껴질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부러진 나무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디 <laughs> 붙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, 아주 기이한 상황을 봅니다. 지금 박달나무에, 이게 뭡니까? 상황은 안 보이고, 잔나비 버섯만 이렇게 잔뜩 있습니다. 그리고 다 썩어가고요. 아깝다. 저 밑에도 쓰러진 나무에 아주 잔뜩 붙었습니다. 잔뜩 붙었는데 아주 내려가기가 아주 어정쩡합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오늘 본 것은 황철 상황, 이 큰 산에 와가지고 황철 상황만 보고 지금 이제 계곡 쪽으로 내려가는 중인데요. 상당히 미끄럽고 지금 비가 옵니다. 그러면은 내려가는 동안에 또 무엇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면서 내려가겠습니다. 저 멀리서 봤는데 상황처럼 보이는 게 있습니다. 지금 근데 이상하네요. 오늘은 왜 이 높은 산에 올라와가지고 황철 상황밖에 안 보일까요?
좀 약간 그렇긴 한데 <laughs> 참, 아유, 그래도 이거라도 어딥니까? 아예 못 보는 것보다도 봤으니. 이 나무가 지금 부러진, 저 황철나무 부러진 나무이긴 한데, 이거는 상황이 아니죠. 이거는 상황이 아니고 잔나비 버섯이고, 상황은 이렇게, 아유 잠시만요. 이렇게 쫙 저 위에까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아유, 아주 어렵게 봅니다. 그러면 이제 천천히 주위를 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지금 이제 큰 산에서 다 내려왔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다 저렇게 너덜바위 지역이에요. 다 산 자체가 다 너덜이고, 지금 이제 다 내려와 물감입니다. 지금 한 20분 정도만 내려가면은 이제 저희가 차 세워놓은 쪽에 이제 도착을 하고, 오늘은 다른 상황을 보러 오긴 했었는데 다른 상황은 보지를 못했고 <laughs> 이상하게 큰 산에 왔는데도 황철 상황이 오늘 한 3번 정도 눈에 띄었고요. 그 상황밖에 보질 못했습니다. 잔나비 버섯이라든가 뭐 그런 것도 보긴 했지만은, 오늘 너무 좀, 지금 이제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비 내리고 있고, 그러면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산행지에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